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선판에서 후보들이 이제 뭐 길면 뭐 일 년 이상, 어, 짧게는 이제 선거를 코앞에 둔 서너 달 동안 아주 밀도 있고 긴장된 그런 선거 운동을 펼치게 되는데요. 뜻하지 않는 리스크가 튀어나옵니다. 이때 리스크가 그 자체로 끼치는 어떤 악영향, 악영향보다는 그 리스크에 대처하는, 대처에서 사실은 그 후보와 선거대책위원회의 실력이 드러나기도 하고 거기서 더 점수를 잃기도 하고 이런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이제 와이티엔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에 관한 이제 수원여자대학교 허위 경력 의혹, 그 다음에 허위 수상 경력 의혹, 이 두 가지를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칠 년에 수원여자대학교의 겸임교수 응모에 이제 신청을 하면서 거기에 자기 제 경력 증명서를 내지 않겠습니까? 다 그렇게들 하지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한국 그, 어, 게임 협회 기획이사를 했다, 이렇게 돼 있다는데, 이게 이제 또 제대로 된 것이 아니다, 이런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서초동에 보면은 이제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한국게임산업협회가 있던 곳입니다. 거기가 이천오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있던 곳인데, 그곳을 이제 현장에 기자들이 가서 보기도 하고, 또 한국게임산업협회 이제 회장을 역임한 사람들이 쭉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씨가 자신이 한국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로 일을 했다. 어, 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로 일을 했다. 삼 년 동안 일을 했다. 그때 예, 김영만 회장을 모시고 일을 했다. 이렇게 답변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 참, 정말 그 김건희 씨는 이런 쪽에 경험이 전혀 없거나 아니면 그냥 웬만한 거짓말은 해도 된다는 그러한 윤리의식을 갖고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한데요. 어, 자신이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냥 기자는 아, 네, 그렇습니까? 받아적고 넘어가는 줄 그렇게 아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이제 의심을 사기 시작하면은 그가 입 밖에 내놓는 모든 말을 기자는 cross checking을 하고 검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김건희 씨가 자기가 한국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로 일을 했으며 그때 김영만 회장을 이제 모시고 같이 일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직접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김영만 회장이 취임을 한 것은 이천오 년 사월, 이천오 년 사월. 그리고 김건희 씨가 그 게임산업협회에 기획이사를 했다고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천오 년 삼월까지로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영만 회장하고 김건희 씨 기획이사는 전혀 겹치지가 않는 겁니다. 김건희 씨가 삼월 삼십일일까지 기획이사를 했다고 적어놨는데 김영만 회장은 사월 달에 온 겁니다. 아이고 맙소사. 이제 김영만 회장 게임산업협회 그 당시 회장을 했던 이는 그 한빛소프트라고요. 우리나라에 꽤 알, 알아주는 게임 회사가 있습니다. 그 게임 회사의 대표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기자들이 김영만 회장 혹은 그 김영만 회장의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본 거죠. 그 사람이 김영만 회장한테 다시 이제 물어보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얘기가 김건희 씨에 대한 기억은 전혀 없다. 만난 적도 없고 기억도 없다. 그러면 김건희 씨가 말했던 그 재직 기간에 내가 어, 누구를 모시고 일을 했다. 내가 기획이사 때 삼 년 동안 회장. 그때 이제 재직증명서에 쓰여 있는 그 기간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이천오 년 뭐 봄까지. 그때 봤더니 그때 한국게임산업협회 회장은 누구냐면 김범수. 아, 지금은 재계에 너무너무 유명한 분이죠. 김범수. 그쪽에는 뭐 대통령급입니다. 김범수 카카오 이사회 의장. 이 김범수 의장이 당시에 게임산업협회 회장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김범수가 게임산업협회 회장을 하고 그 뒤로 어디가 있는지 잘 모르는, 그 뒤로 뭐 은퇴를 한 다음에 지금 뭐 칠십, 팔십 나이가 되셨다거나 이제 이러면은 그래, 그럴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김범수 카카오 이사회 의장은 우리나라의 첫손 꼽히는 부자이기도 할 뿐더러 우리나라 경제계, 게임 산업계, 카카오 아, 너무너무 영향도 크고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영향도 크고 늘 뉴스에 나오고 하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제가 김건희 씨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당시에 김건희 씨가 기획이사일 때 같은 게임산업협회 회장이었다면 그것을 혼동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혼동할 리가 있겠어요? 그래서 참 김건희 씨를 이해를 해 주려고 하다가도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김범수 의장한테도 이제 또 취재를 하는 겁니다. 본인하고 통화가 어려우면은 이제 김건, 김범수 의장을 대리하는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겠죠. 김건희 씨가 이랬던 기억이 전혀 없다. 그리고 이제 게임 산업협회에서 그 게임 산업협회가 설립된 이후에 거기에서 이제 실무 총책임자가 있습니다. 사실은 회장님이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거의 비상근일 때가 많지요. 그래서 가끔 이제 그 협회 사무실에 들르거나 뭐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음, 보다는 그 매일 상근 근무를 했던 그 사무실의 실제 책임자가 있는데요. 이제 정책실장 겸 사무국장, 아, 이런 사람들이 이제 더 확실한 기억과 이제 확실한 그 현장 책임자였던 거죠. 매일 출근하는. 오 년 동안 재직했던 직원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김건희 씨를 본 적이 없다. 더더군다나 이런 말까지 덧붙였어요. 직원이 열 명도 안 됐다. 가족처럼 친하게 지냈다. 오 년 동안. 가령 직원이 뭐 이백 명, 이천 명 이렇게 되면은 그래 내가 모르는 쪽에서 김건희 씨가 일을 했나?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최대로 많았을 때 직원이 열 명이었다. 그러니까 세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세 사람 다 김건희 씨는 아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이 재직증명서를 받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한국게임산업협회로부터 재직증명서를 받았다. 이제 그러면서 오래된 일이라 뭐 날짜를 좀 잘못 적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왜냐하면 그 수원여자대학교에 이 증명서를 낸 게 이천칠 년이거든요. 그리고 어, 게임산업협회 기획이사를 했다는 건 이천오 년 삼월까지니까 그게 불과 한 일 년 반 전.
아니, 일 년 삼 개월이라고 돼 있군요. 일 년 삼 개월 전에 기획이사를 했다는 그 기간을 적은 겁니다. 이걸 혼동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호미로 막을 걸 감에, 가래로도 막지 못한다고 볼 수 있거나 아니면 이러한 쪽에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그 선거대책위원회에는 그 후보와 후보자, 후보의 배우자에 관한 리스크 관리를 하는 전담 부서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김건희 씨가 자신이 이렇게 이제 이 얘기를 하면 이게 다 통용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인지 참 궁금합니다. 어, 그런데 아무튼 좀 엉망이다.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른다. 본인만 똑똑한 줄 알지. 도대체 김건희 씨가 이 세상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인식이라고 할까? 또는 그 김건희 씨가 갖고 있는 윤리의식이라고 할까? 참 어, 의아하고 궁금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